잡다가 여기까지 잡으면 아!
어.
끌어당겨, 아! 끌어당겨. 누나는 남자를 볼 때 손 크기 상관이 있어?
응. 응. 손 크기?
응.
근데 좀 작으면 싫을 것 같긴 해. 나, 나도 작긴 한데 만약에 나랑 <laughs> 차이 별로 안 나면은 뭔가 깰 것 같긴 해.
손 작으면? 어. 아, 그래?
어, 왜?
아니, 내가 손이 어렸을 때부터 작아서.
좀 커 보이는데 너?
해봐, 한번.
뭐, 이거?
어. 봐봐, 작잖아.
아니 근데 큰데?
그지? 크다고?
어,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야?
아니, 뭔가 남자라고 하면 이렇게 쟀을 때 뭔가 여자 손을 이렇게 다 이렇게 덮었을 때 완전히 이렇게 싹 덮이는 느낌 있잖아.
응, 응, 응.
그런 느낌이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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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니, 그게 아니라 손 그거.
<laughs> 왜 정색해? 장난이잖아. 아, 장난인데 정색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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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laughs> 약간 너 식은땀 흘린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너는 어때? 여자가 손 작은 게 좋아, 큰 게 좋아?
내가 손이 작으니까 나보다는 훨씬 작았으면 좋겠지.
응, 응. 아, 그래? 이 정도? 이 정도는 어때?
아니,
이거, 이거 해줘야지, 이렇게 너도. 어때?
어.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내가 좀 더 크고 싶어, 손이.
봐. 아예 꽉 잡아봐.
아니야, 여기가 보이잖아.
아니, 꽉 잡아봐.
이렇게.
아니, 제대로 안 잡아. 아예 꽉 잡으라니까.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남자랑 깍지끼지 오랜만이라 좋아, 좋았어. 만약에 내 여자친구 손이 내만 하면
자, 이 정도라 치면, 잠깐, 잠깐, 이거 여기서 왜 이렇게 파고 들어오는 거야? 포크레인이야, 뭐야?
외로워서 그래. 다 장난인 거 알지? 나 근데 나는 근데 손을 <laughs> 너무 민망해 뭔가. 너 손에 땀 났어?
아니, 지금 땀이 다 들어갔어.
해봐, 손 해봐. 이렇게 껴봐, 이렇게 한번 껴봐.
뭐를 이렇게? 아니, 다 했어 이미.
아, 봐봐.
아니, 다.
손만 어차피 너 넣은 거 모르잖아. 손 올리면. 여자친구 있는 척 좀 한 번만 할게.
봐봐.
근데 또 손을 안 잡아줘. 뭔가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졸라 빡치는데 이게 뭐야? 나만 되게 간절하네. 나만 간절한데 이거.
쌤이야,
어, 어, 씨, 왜 이렇게 마지막 얘기해?
너 손 좀 봐봐. 아니, 내가 남자치고 손이 좀 작은 것 같아갖고 손 한번 대봐.
응, 응. 안 작아 보이는데?
그래? 남자들 볼 때 손 크기나 이런 걸 봐?
어. 당연하지. 손 잡았을 때 남자 손 작으면은, 어.
그래? 대봐 한번.
나 근데 내가 작아가지고. 음, 크네.
이 큰 건가?
어, 이거 봐. 나, 아니, 내가 손이 작기도 해. 근데 큰 거야, 이 정도면.
아니, 나는 크기가 여기서 한 요 정도 더 커져가지고.
어. 어, 외계인 같아.
그런가? 아니야, 네.
이 정도면 오빠.
그게 아니라 요, 요 정도 더 커져서 이렇게 딱 덮었을 때 이렇게 딱 덮이는 느낌 있잖아.
너무 징그러워, 이거 봐. 어.
완전히 여자 손을 내가 와- 아예 싹 덮는 느낌. 그걸 내가 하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좀 더 컸으면 좋겠어가지고.
음.
아니, 괜찮은데? 그래도 뭐 잡았을 때 그 막 그런 느낌 나는데?
그래?
응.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나?
어어어어어 충분해, 충분해.
어, 반대 반대손 해봐.
여기?
음.
좀 작지?
어, 근데 너 너가 손이 좀 작긴 하네.
어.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여기서 한 요 정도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뭔가 여자가 포근함을 느끼는 그 느낌 있잖아.
어. 어. 포근함 잠깐만.
어.
음.
눈 왜 감아?
아, 느껴보기 포근함이 딱 그거 한가. 근데 꽉 껴봐, 꽉. 이렇게.
꽉?
어.
어.
음. 그럼 봐봐.
어.
이렇게 해서 가다가 그 딱 깍지 해봐.
가다가 만약에 여자친구다 생각하고 어 생각하다가 깍지 끼면 이렇게
어. 어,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 약간 그런 거 이렇게 자꾸 가다가 근데 음, 음. 여기 앉아봐.
여기?
어. 딱 이렇게. 이렇게 이쪽 손, 이쪽 손도 괜찮. 이쪽 손이 더 큰 것 같아.
어.
툭툭 아까 했던 것처럼 세게 잡아야 돼.
어 하다가 이렇게 됐다.
그리고 어 이때는 약간 어제 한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좋네. 아니 뭐라고 좋냐?
좋아.
어, 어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잡다가 왜?
잡았던 손에서 향수 냄새 나.
어.
아! 뭐야?
그래서 만약에 우연히 이렇게
보통 담배 냄새 나고 누가? 어, 어. <laughs> 진짜 이제 나왔다. 미안. 어, 해봐.
<laughs> 이 우연히 이렇게 잡다가 여기까지 잡으면 끌어당겨 끌어당겨.
응. 어. 아! 아! 그럼 아, 다시 해봐봐. 아, 이거 괜찮다. 오빠, 이거 응용 한번 해보자. 응용. 봐봐. 툭툭툭툭 잡고 끌고 이게 아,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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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해보자.
그만.
시작. 툭툭툭툭툭툭 잡고 확 깍지 껴서 반대쪽으로 깍지를 껴.
잡았다 하고.
그럼 알지? 그럼 이거 그대로 바로.